안녕하세요. 주블리 김병주입니다. 오늘은 여의도를 떠나서 특별한 곳에 왔습니다. 특별한 곳 어디인지 한번 보시죠.
우리 국군교도소가 위치하고 있는 이천 여주는 법령에 의거 형행 업무를 수행하고 수용자 교정교화 및 신축 수용동 참관을 하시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지금 구수용동을 허물면 영화 같은 데 보면 교정시설에서 공동샤워실에서 인권 침해나 여러 가지 사고가 발생하는 경우가 많아서 개인 부스형으로 만들어서 개인 프라이버시도 유지하고 교정사고를 막을 수 있도록 했는데 기존에는 노출되어 있었습니다. 근데 지면에서 약 일 점 오 미터 정도 높여서 근무자가 데이 룸을 쉽게 관찰할 수 있도록 구조를 만들었고, 민간교도소하고 다른 점은 민간교도소에서는 별도의 식당이 없어서 거실 안에서 밥을 먹고 식기세척까지 같이 합니다.
네. 음,
그래서 이 장소에 그 수용자들이 어, 더 활용할 수 있도록 수납 공간을 더 만들었습니다.
교도소가 국군교도소로 어떤 시설이라든지 프로그램 운영을 이래 전수했다고 생각했는데 오늘 보니까 우리 영훈 우리 국군교도소 설명을 듣고 보니까 우리가 오히려 지금 역수입을 해야 될 이런 그 여러 가지 면이 그런 걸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, 의원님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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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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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?
예.
예, 혹시 뭐 인권 보호 측면이나 이런 데서 혹시 보완할 게 있습니까?
네.
예.
호흡감지 센서 그 시스템 도입한 거는 굉장히 훌륭하신 선택인 것 같아요.
예.
어, 자야사를 선택하지 않도록 하는 게 가장 중요하고,
예.
음.
그 선택을 했을 때 저런 시스템을 통해서 막을 수 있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
좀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고.
관리도 잘하면서 또 인권 보호가 되면서 교정이 잘 되게 교화하고 하는 게 중인데,
예. 맞습니다. 예.
네.
시설은 잘 돼 있는데 사실 운영하시는 분들이 어떻게 하느냐가 제일 중요하죠.
네.
근데 오늘 우리 소장님 말씀 드려보니까 아주 잘할 것 같네요.
열심히 하겠습니다.
이런 게 한번 업그레이드 되게 하드웨어 플러스 소프트웨어까지 하면 아주 좋을 것 같네요. 오늘 너무 고생하셨네요.
네.
잘 운영해 주세요.
감사합니다.
예, 예, 그래요.
감사합니다.
그래요. 잘.
아, 예, 의원님 감사합니다.
고맙고요. 죄는 미워해도 사람은 미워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. 여기에 죄를 지어서 온 수용자이더라도 교정과 교화가 잘 되고 또 인권이 보호된 가운데서 관리가 잘 되도록 운영이 되어야 되겠습니다. 예전에는 관리 위주, 처벌 위주로 운용이 된 경향이 있습니다. 이제는 인권 보호도 중요합니다. 즉 관리와 인권 보호가 잘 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또한 혹시 수용자들이 극단적인 행동을 하지 않도록 그런 것들을 센서 형태로 관리할 수 있도록까지 잘 되어 있다는 걸 느꼈습니다. 그래서 하드웨어는 이제 잘 되어 있는데 앞으로 소프트웨어 운용을 잘 해야 되겠습니다. 그래서 저는 육군교도소장과 관계관들에게 하드웨어 플러스 앞으로 소프트웨어까지 한 단계 업그레이드 할 수 있도록 당부하고 부탁했습니다. 국회 차원에서도 이런 군이 강해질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음지된 부분, 이런 국군교도소라든가 교정시설 이런 데도 잘 수시로 체크를 해서 인권이 보호되면서도 관리가 잘 되도록 늘 체크하고 관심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.